사러 나갔는데 야!
지금 두 분 앞에 선물이 도착했답니다.
저 리본돼지 아닙니까?
리본돼지네?
그 메이플 스토리 리본돼지!
아! 와, 리본돼지다!
요즘 제가 메이플 스토리를 정말 재밌게 하고 있는데 리본돼지다!
리본돼지가 왔어요? 와, 리본돼지다, 리본돼지!
고맙습니다. 선물.
야!
아이고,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자자, 가까이서 한번 네, 보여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아, 리본돼지 오셨어요?
자, 생일 축하하러 왔습니다. 아유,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오늘 생일인데.
솔직히 아, 녹차가 너무 맛있는데.
아, 뭐야? 아, 마시세요.
그래, 많이 마셔, 많이 마셔.
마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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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벌써 다 마셔버려.
원래 그거 알아요? 녹차 먹인 돼지가 진짜
맞아, 맞아. 아.
녹차 먹인 돼지가 육즙이 좋다고.
아, 그거 있어요. 맛있어요.
네.
맞아요.
어제 봤잖아.
네. 도토리 먹인 돼지는 이베리코잖아요.
어제.
두 번째 우리만 녹차만 먹었다.
네.
녹차 먹인 돼지 뭐야?
지범이죠.
여러분들 이거 맛있습니다. 많이 드세요.
여기 이제 마카롱에서 녹차 맛 나겠다 이제.
다 마셨어요. 복근이에요.
야.
요즘 초콜릿 볶음보다 마카롱 볶음.
비가 온다 그날처럼 나올 수도 없고
궁금해하시는데 복숭아 녹차입니다.
웃어볼 수조차 없어. 비가 온다 눈이 되지 못한 채 기억 속에 November rain 살며시 두 눈가에 맺힌다 또 맺힌다. 들려오는 빗소리에 감춰둔 기억마저 젖는다 oh 젖는다. 잊혀질 수 없어.
저기요, 지금 녹차 먹인 돼지 누굽니까? 참 홍주찬을 어떻게 할 수도 없고.